안녕하세요. JEJU TV 주아입니다. 오늘은 곽지해수욕장에 왔는데요. 제가 처음에 제주 왔을 때 협재 해변밖에 몰랐었던 것 같아요. 네, 제주도에 살게 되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곽지 해변이고, 그리고 물 색깔도 가장 이쁜 곳입니다. 최근에 이제 물놀이로 협재나 금능에 많이 오시는데, 곽지는 이제 물이 얕아서 어린아이가 있는 가족들이 많이 찾게 되는 곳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워킹홀리데이로 이제 시작을 해서 22살부터 거의 전 세계적으로 안 가본 곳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떠났던 이유는 서울이 싫었었고 사람이 너무 붐벼서, 솔직히 제주도 여행 오면 그냥 한두 번 오면 중문에서 그냥 머물다가 갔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제주도에서 1년 살이를 하고, 그리고 프리다이빙이라는 취미를 갖게 되면서 제주도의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계절마다 올 순 없었지만 여기 이제 2년 정도 머물면서 아, 제주도가 해외보다 더 유명한 곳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고 이제 여기서 정착하기 위해서 제주도민이 되었습니다. 지금 12월인데 제가 어제 서울에서 왔거든요. 여기는 정말 따뜻해요. 진짜 서울에 갔었는데 뼈가 시리도록 <laughs> 정말 뭔가 힘들었어요. 공기도 너무 안 좋았고 차가 많아서 40년 넘게 그렇게 서울에 살았던 사람이 진짜 2년 됐다고 이렇게 간사하게 제주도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12월인데 이 바다가 너무 이쁘죠. 삼색깔 에메랄드색의 바다입니다. 바다 옆인데도 춥지가 않아요. 햇볕이 너무 따사롭기 때문에. 여기는 제주도의 서쪽 애월읍 곽지 해수욕장입니다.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서 이제 해수욕을 하고 여기 왼쪽에 씻는 곳이 있어요. 무료로. 예전에 이제 제주 도민분들이 이렇게 씻었던 목욕탕인데 저는 소금기 딱 닦고 나오기 너무 좋아서 곽지 해수욕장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 살게 됐고요. 집도 여기서 반경 2, 3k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 5분 정도 운전하고 내려와가지고 곽지 해변에 왔습니다.
오늘 바다 색상이 에메랄드, 파란색, 남색, 호주도 미국도 따라갈 수 없는 이 바다 색깔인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곳에는 사는 건 좋았지만 가족이 없었고 무엇보다 이렇게 한국말을 쓸 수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불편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여기 제주도에 살면서 아, 그냥 한국 사람들은 만약 외국 가서 살고 싶으면 제주도 와서 살면 되겠구나. 근데 이제 어느 곳일지를 잘 선택을 해야겠구나. 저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곳이 서쪽, 이쪽 애월 쪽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서귀포 신시가지 쪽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주시에 살면 이 제주도의 낭만을 즐길 수가 없거든요. 또 운전하고 가기가 또 마땅치가 않게 너무 제주도 섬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제주도 한 달 살이 하시거나 1년 살이를 하시면 저는 무조건 서쪽, 이 애월 쪽을 추천드립니다. 바다가 너무 이쁘죠. 금능도 이쁘고 캠핑도 할 수 있고 주변 시설 다 잘 돼 있고 카페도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바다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 되는 것 같아요. 바다 색상 보면서 이렇게 머무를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제주도 파란 에메랄드의 나라 탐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겨울여행 제주도에서 설산 구경도 많이 하시고 한라산은 무조건 예약하시고 등반하셔야 되니까 숲도 많고 산도 아름다운 제주 겨울여행 추천드립니다. 이상 JEJU TV 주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열심히 여러분이 원하시는 곳 많이 돌아다니면서 찍을게요. 댓글 주세요.